안녕하세요. 5월 23일 굿모닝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. 나스닥은 양봉, 지금 5일선을 계속 지켜주고 있죠. 지지받으면서 양봉으로 신고가 또 목전에 앞에 와 있는 모습이고, 야간 선물은 0.65포인트 상승 마감하였습니다. 최근에 테슬라 흐름을 보시게 되면 이 분홍선은 이제 살짝 깼지만 연두 신호가 결정적인 역할을 해주면서 변곡을 또 잡아내주고 그 이후로 이제 241선을 향해 가고 있다. 그래서 이 추세선을 이제 돌파하기 직전의 흐름이다. 그래서 여기 241선만 돌파를 한다면 앞자리가 숫자가 바뀔 수 있다. 그래서 이제 이 신고가 흐름을 가는지, 이 테슬라가 상당히 중요하죠. 그래서 이 항상 빨간 선을 처음 터치할 때보다 이 두 번째 안착할 때 이게 진가다. 2주차 주제. 이걸 명심하시면 되겠고요. 주식으로 넘어가서 보겠습니다. 이전에 굿모닝 브리핑에서는 같으면 가령 오늘의 밴드 후보는 꿈비, 현대무벡스 두 개입니다. 이렇게 해드렸는데 최근에 이런 불기둥도 거의 반타작 수준이다. 뭐냐면 몰빵 밴드가 이렇게 나오겠죠. 만약 법 출발한다면. 그러면 여기서 음봉을 확 더 빼버리는 경우가 있고, 여기서 반은 또 그냥 그대로 이렇게 올라가는 경우가 있고, 그러다 보니까 이 불기둥 밴드 매매보다 더 쉽고 더 안전하게 매매할 수 있는 방식이 있다. 일요일 강의에 설명드렸죠. 그래서 그런 신호가 뜬다. 신호가 이렇게 뜬다면 그때 1차 매수를 한다. 신호 뜰 때 1차 매수. 그 다음에 반등 나올 때 익절. 이런 식으로 진행한다는 거죠. 그래서 이렇게 신호가 뜨면 반등 나올 때 익절, 이렇게 한다는 거죠. 그래서 이 신호 같은 경우는 이번 주 일요일 강의 때 제가 한번 보여드릴 테니까 보고 세팅하시면 되겠고요. 그래서 저희는 지금 세 가지 매매죠. 3, 상, 연. 그래서 이 가스텔이랑 삼부토건 같은 경우 오늘 또 밴드에서 1분봉 연두 신호가 나온다면, 밴드에서 연두 신호가 나온다면 그때 공략하시면 되겠습니다. 오늘도 화이팅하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